가수 임영웅이 5월 4주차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에서 최다 득표자에 오르며 10주 연속 1위를 차지했다. 4일 아이돌 차트에 따르면 지난 5월 28일부터 6월 3일까지 집계된 평점 랭킹에서 임영웅은 64만 7,340표를 얻어 최다 득표를 기록했다. 2위는 이찬원 11만 934표이 차지했다. 이어 김호중 8만 633표, 영탁 5만 2198표, 방탄소년단 지민 4만 5040표, 방탄소년단 뷔 3만 3910표, 송가인 3만 3680표, 방탄소년단 정국 방탄소년단 1만 6385표, 방탄소년단 진 1만 534표, 방탄소년단 제이홉 8563표 순으로 집계됐다. 스타에 대한 실질적인 팬덤의 규모를 가늠할 수 있는 좋아요에서도 임영웅은 가장 많은 69,276개를 받았다. 이어 김호중 13,353개, 이찬원 12,888개, 영탁 7,166개, 지민 5,181표, 송가인 4,253개, 뷔 3,975개, 정국 1,690개, 진 1,113개, 강다니엘 956개 순으로 좋아요 수를 기록했다.